안녕하세요. 하느님의 생수 채널 손선남 바르바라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서 마리노레스트레포의 증언을 바로 듣겠습니다. 지옥의 체험은 오랫동안 지속되었고 그 후 주님께서 다시 말씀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러자 저는 다시 그 잔디밭에 얼굴을 향한 채 있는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주님께서는 오랫동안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것을 말씀드리자면 몇 년이 걸릴 것입니다. 저는 책도 출간하였고 이 사명을 수행하면서 체험과 관련하여 수많은 주제로 강연을 해왔지만 저는 아직도 겉표면도 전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인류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아주 어두운 영적 시기를 지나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또한 우리가 매우 마지막 중 마지막 시기에 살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이곳에 마지막 때의 메시지를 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저는 그것과는 거리가 먼 사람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선과 악의 마지막 전쟁에서 지금 있는 군사들과 앞으로 올 군사들이 구원의 경제, Economy of Salvation을 완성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이 구원의 경제에 대해 말씀하셨고 계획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구원은 주님께서 창조한 모든 인류에 대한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십자가의 요한은 정확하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삶의 마지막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대전에서 사랑에 대해 심판을 받게 될 것이며 모든 인류가 그 앞에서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질 것입니다. 힌두교인, 불교인, 유대인, 모슬렘, 크리스천과 관계없이 우리의 영혼이 육체에서 나오는 그 순간 우리는 주님의 대전을 대면하게 될 것이며 사랑에 대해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많이 받은 사람은 많이 되돌려 주어야 함에 따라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저를 가톨릭으로 창조하셨다는 말을 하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가톨릭 교회는 당신의 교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유다이즘의 지속이며 유대인은 우리의 맏형이라고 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유대이즘을 기초로 세워졌다고 말씀하셨고 유대이즘의 완성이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주님 재림의 표징은 설명이 필요 없이 한순간에 유대인이 가톨릭으로 개종하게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선택된 사람들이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게 될 것이라고도 하셨습니다. 그들이 커다란 배교로부터 교회를 구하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주님께서는 가톨릭 교회가 영혼의 어머니이며 가톨릭인 우리가 온 인류의 영혼을 책임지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또한 가톨릭 신자인 우리가 성체와 보속의 도구이므로 성체로 인하여 우리가 생명의 빵이 되어 온 인류를 먹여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저에게 사탄이 저의 나이 14세에 저에게 가톨릭 교회를 훔쳐갔다고 하셨습니다. 사탄은 저에게서 고백성사를 훔쳐갔습니다. 성체와 보속의 도구로 창조된 저는 고백성사로 살아야 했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제 마음이 그것을 유지하고 준비하도록 할 수 있는 방법은 고백성사를 통해서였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고백성사에 대해 겸손하고 온유하고 부드럽게 자신을 유지했어야 했었습니다. 우리는 원죄로 인하여 죄로 기울어지는 성향을 가지고 있으므로 주님의 도구로서 자신을 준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고백성사를 주셨으며 주님께서는 고백성사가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주님께서 고백성사 때 우리에게 사제를 중재인으로 주신 큰 이유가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겸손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죄는 자만심의 왕이기 때문입니다. 그 자만심의 왕자를 물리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또 다른 죄인인 사제 앞에 겸손되이 무릎을 꿇고 죄를 고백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사탄으로부터 우리를 구하기 위해 주님께서 사제를 선택하시고 도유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죄로 이끌어가는 사탄으로부터의 구속을 끊을 수 있는 힘은 오직 교회에 있다고 하셨습니다. 모든 대죄는 타락한 천사에 의해 계속 죄 속에 있게 머물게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타락한 천사는 오직 교회에만 복종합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열쇠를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우리를 풀어줄 수 있는 열쇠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고백성사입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무릎 꿇고 우리의 죄를 고백할 때 교회가 우리를 죄로부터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만이 우리가 사탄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러므로 고백성사는 가톨릭에 주어진 큰 선물이며 동시에 큰 의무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성체를 영함으로 우리는 살아있는 하느님의 감실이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하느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하느님과 같은 하느님이십니다. 모세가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얼굴이 매우 빛났으므로 히브리인들은 그의 얼굴에 베일을 씌웠습니다. 그 하느님이 바로 성체에 계신 하느님이십니다. 해와 같이 빛나는 위대한 하느님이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성체를 영하는 순간에 우리는 평화와 화해로 하느님의 은총 안에 있게 되어 살아있는 감실이 되며 우리 자신이 그리스도가 되는 그 순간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 다른 영혼을 구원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성체를 모시는 그 순간 죽어서 지옥으로 떨어질 위험에 있는 영혼을 성체로서 완벽하게 준비된 우리를 통해 주님께서 그 영혼을 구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33년간 모시지 않은 영성체로 인해 제가 느낀 고통을 상상할 수 없을 겁니다. 제가 신앙을 지키고 저의 사명을 다함으로써 구했어야 할 영혼들을 보는 것은 매우 고통스러운 것이었습니다. 가톨릭 신자가 죽어서 보아야 할 가장 큰 고통은 본인이 모시지 않은 낭비한 성체입니다. 우리 삶의 가장 큰 사명은 단순하게 신앙을 지키며 성체에 대한 신심을 갖는 것, 그것이 우리의 의무입니다. 그 다음은 주님께서 하십니다. 우리가 성체를 모시고 교회를 나설 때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믿을 수 없는 하느님 능력의 빛이 나옵니다. 그것으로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주님께서 아픈 이를 치유하시고 영혼을 구원하십니다. 우리가 지금은 그것을 이해하기 어렵지만 하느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 하느님 대전에서 우리는 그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가장 큰 의무입니다. 성체보다 더 큰 은총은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마지막 때로 갈수록 사탄은 더욱 심하게 성스러운 전통을 무너뜨리기 위해 안간힘을 쓰므로 영적 전쟁은 더욱 심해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교회의 교계 제도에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하십니다. 또한 베드로의 후계인 교황님을 알아보고 그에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완벽하게 순종할 때 사탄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유혹은 할 수 있지만 힘은 없습니다. 순종이 사탄을 이겨내는 무기이기 때문입니다. 순종은 우리를 겸손하게 만듭니다. 사탄은 자만심의 왕이므로 겸손은 사탄을 물리칩니다. 예수님께서 저에게 연옥의 상태에 있게 하셨으며 저는 허리까지 호수에 잠겨 있었습니다. 호수 앞에는 매우 거대한 바위가 있었습니다. 그 호수와 거대한 바위와의 거리는 해와 지구 사이 간격만큼이나 매우 멀었지만 모든 것이 한순간에 있었습니다. 그 바위에 예수님께서 계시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저의 죄의 상태로 인해 그곳을 바라볼 수 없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저는 물 안으로 도망치려 하였습니다. 그러자 그때 저는 제가 33년 동안 지은 죄 가운데 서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각각의 사탄의 영을 보았습니다. 제 영혼은 그들을 알고 있었고 그들 하나하나를 볼 때마다 제가 사탄에게 유혹받았던 순간, 그리고 그 유혹을 받아들이고 죄를 범한 순간과 그 각 결과가 어떻게 저의 삶과 저의 온 가족과 저의 다음 세대와 연옥 영혼에 영향을 미쳤는지를 보았고 그로 인해 선교에 주어지는 은총이 줄어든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너무도 충격적이었습니다. 우리가 연옥 영혼이 겪게 될 일을 알게 된다면 우리는 평생 동안 연옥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지 않을 수 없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할 것은 연옥 영혼은 우리보다 한 단계 앞선 빛의 삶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곳의 삶으로 돌아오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마치 우리가 다시 어머니의 모태로 돌아가고 싶지 않은 것과 같습니다. 그들은 이곳으로 돌아오고 싶어 하진 않지만 그들은 여전히 이 지상의 삶에 잠겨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각기 다른 단계에서 여전히 이곳 세상에 머물고 있는 것입니다. 연옥에는 많은 단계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잠깐이라도 영적인 세계를 볼 수 있다면 너무도 많은 영혼들이 아직 천국으로 가지 못한 것을 보고 놀랄 것입니다. 그들은 지상에서의 삶을 끊으면서 아주 천천히 올라갑니다. 그들은 거룩하고 아름다운 존재이지만 매우 깊은 고통 안에 있습니다. 그들은 완전한 인식과 순수한 지식의 상태로 있기 때문에 그 고통을 참는다는 것이 더욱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제가 연옥 상태에서 겪은 체험은 매우 길고 깊은 체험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저에게 바위를 바라볼 수 있는 힘을 주셨고 제가 그 바위를 보려 하였을 때는 빛으로 인해 눈을 뜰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그 모든 빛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저는 제가 그것을 보게 되리라고 생각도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저에게 나타내기 시작하셨고 제가 처음 본 것은 예수님의 두 손이었습니다. 저는 예수님이 저를 부르고 계신 것을 알았지만 저는 한치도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빛 안에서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문이 열려 있다. 나는 이곳에 너를 초대하고 있다. 그러나 너는 이곳에 들어올 수가 없구나. 너에게는 나의 사랑이 없기 때문이다. 나는 너에게 나의 자비에 의탁하는 방법을 가르쳐 줄 것이다. 너는 나의 사랑을 가지고 사랑한 적이 없었다. 그리고는 주님께서 저에게 놀랍도록 길게 사랑에 대한 교육을 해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저에게 하느님께서 어떻게 사랑을 가지고 우리를 창조하셨는지 설명해 주셨고 우리 영혼이 알 수 있는 지식은 오직 하느님의 사랑이며 우리가 우리의 이웃을 조건 없이 사랑하지 않는 한 하느님의 사랑은 우리 안에 흐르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강하게 하고 살찌우게 하는 방법은 오직 우리가 서로 조건 없이 사랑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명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우리는 영적인 모태 안에 있는 것과 같습니다. 어머니가 아기를 임신했을 때 9개월 동안 매우 주의하며 아기가 잉태되어 나올 때까지 태중의 아기를 보살피고 먹이지 않습니까? 바로 그것이 우리 영혼에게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영혼은 육체라는 모태 안에 있는 아기와 같습니다. 우리의 삶을 마치고 영적으로 만삭이 되어 하느님의 시간이 되었을 때 그 아기가 건강해야 할 것입니다. 건강한 아기와 같은 영혼은 오직 하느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흘러 서로를 사랑할 수 있을 때 완성되는 것인데 저는 한 번도 하느님의 사랑으로 사랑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연옥의 호수 안에서 움직일 수조차 없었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는 저에게 주님의 눈을 바라볼 수 있는 놀라운 은총을 주셨습니다. 저는 처음에 아기 예수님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눈을 통하여 저는 끝이 없는 순결의 바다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바다가 하느님의 영으로 이루어진 것임을 알았고 그것은 하느님의 영광을 입은 사람들의 영혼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여기서 제가 본 하느님의 영광은 저의 죄의 상태로 인해 아주 작은, 가장 작은 한 부분에 지나지 않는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제가 보았던 하느님의 영광의 아주 작은 한 점이라도 본다면 여러분은 평생 하느님 앞에 무릎 꿇고 결코 전과 같은 삶을 살 수 없을 것입니다. 그 이후로 저는 극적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저는 또한 다시 예수님의 눈을 통해 성모님을 체험하였고 성모님께서는 당신이 한 번도 저의 곁을 떠난 적이 없는 저의 어머니임을 보여주셨으며 제가 성모님의 모태 안에 있는 아기로서 영적인 탯줄로 연결되었음을 보았습니다. 제 마음에서 흘러나와 주님께 가는 모든 것은 성모님의 모태를 통하여 갔고 하느님으로부터 저에게 오는 모든 것 역시 성모님의 모태를 통해 저에게 왔습니다. 성모님께서는 저에게 놀라운 천사들에 관한 것들, 제 삶에서의 그들이 했던 일들을 보여주셨으며 겸손과 순종의 중요성을 말씀해 주셨고 이 물질 세상에서 우리가 맞서고 있는 영적인 전쟁이 얼마나 치열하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제가 변화되어 돌아오게 하셨고 그 이후 5개월 반 동안 인질로 잡혀 있었으며 그때 제가 주님께 간절히 청한 것은 고백성사를 받지 못한 채 죽지 않도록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6개월 후 설명할 수는 없지만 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저는 게릴라에게 끌려 길로 나왔습니다. 게릴라들은 저에게 뒤돌아보지 말고 곧바로 걸어가라고 하였습니다. 그것은 제 생애의 가장 긴 걸음이었습니다. 저는 그들이 이미 저를 죽이기로 하였으므로 제 뒤에서 저를 쏘려 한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들은 저를 풀어주고 그냥 가버렸습니다. 그 이후로 한없이 걸었고 버스를 발견하고 제가 구조되었을 때 저는 6개월 동안 같은 옷을 입고 수염은 어깨까지 길었으며 동굴에서 나온 미친 사람으로 보였습니다. 제가 신체적으로 회복이 어느 정도 되었을 때 저는 프란치스칸 수도원으로 고백성사를 보러 갔습니다. 고백성사가 얼마나 길었을지 짐작이 가실 겁니다. 그리고 저는 캘리포니아에 있는 저의 집으로 돌아가서 2년 동안 침묵하며 지냈습니다. 제가 교회로 돌아갔을 때 저는 가톨릭 교회를 너무나도 사랑하게 되었고 교리며 성서, 교회의 박사인 성인전을 읽으며 주님으로부터 배운 교회에 대한 모든 것을 확인하였기에 너무도 기쁘고 매료되었습니다. 그로부터 2년 후 성주간의 성지주일날 정오미사에서 십자가에 계신 주님으로부터 저의 사명에 대해 체험하였습니다. 주님께서는 제가 해야 할 사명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때 저는 저의 일을 그만두고 콜롬비아 보고타 교구하에 사랑의 순례라는 이름으로 평신도 선교 사명을 시작하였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온 세계를 다녔습니다. 주님께서는 저에게 제가 가는 모든 곳은 주님께서 선택하신 곳이며 제 말씀을 듣는 사람은 모두 주님께서 이름을 불러 택하셨다고 하셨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간 천국을 선택하는 하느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삽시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